안녕하세요, 씨디엠입니다. 어, 마이크로닉스의 제로파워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제로파워라고 이름이 정해진 이유는 대기전력 소모량이 어, 거의 영 와트에 가깝게 구현이 가능한 파워 서플라이이기 때문입니다. 어, 최근에 나온 다른 파워 서플라이들 중에 일 와트 미만의 대기전력을 어, 가능하다고 한 제품들이 많은데, 실제로 운영을 해보면은 그렇게 낮게 어, 대기전력을 사용하기가 힘든데요. 이걸 실제로 어, 장착해놓고 사용해보면은 어, 대기전력을 실제로 낮출 수가 있습니다. 어, 좀 특별한 방식으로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 파워 서플라이에 보면은 특별하게 이렇게 케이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메인보드 쪽에 연결하는 거고, 하나는 케이스에 있는 전원 단자 쪽에 연결하는 건데요. 어, 그렇게 연결하, 어, 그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어, 아주 최소한의 전력을 이용하는, 어, 회로가 준비, 어, 준비를 하고 있다가 전원 버튼 누르면은 이 파워 서플라이가 메인보드를 직접 깨워서, 어, 전원을 직접 켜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어, 메인보드에 만약 전원 버튼이 있다고 했을 때 그걸 눌러서 켤 수는 없는 상태가 되고요. 어, 전원 버튼을 이용해야지만 전원을 켤 수 있도록, 어, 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어, 일반 파워 서플라이와 동일한 방법으로 켜고 싶을 때는 전원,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켜면은 일반 방식과 동일하게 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파워 서플라이는 어떤 시스템에 장착하더라도 이 두 개 핀을 연결시키고 사용하면은, 어, 컴퓨터를 만약에 절전 모드나 아니면은 끄기를 해서 끄면은 대기 전력, 어, 소모량 영 와트에 가깝게, 그러니까 정확히 영 점 영칠오 와트 정도가 사용되는데 아주 낮은, 어, 전력 소모량을 이용해서, 어, 거의 끈 듯한, 네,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를 실제 시스템에 적용한 모습인데요. 어, 하나의 핀은, 어, 케이스에서 나온, 네, 전원 버튼 쪽에 연결하고, 또 하나는 메인보드 쪽에 실제로 연결해서, 어, 장착을 하면 됩니다. 나머지 연결하는 선은 모두 일반 파워 서플라이와 동일하고요. 이 두 개의 선이 들어있는 것만 좀 특별합니다. 이걸 이용해야지만 파워 서플라이가 메인보드를 깨울 수 있도록, 어, 깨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거고요. 지금 시스템을 꺼둔 상태인데 보면 대기전력 소모량이 영 점 영팔칠, 네, 이게 숫자 계속 변화하긴 하는데요. 네, 일 와트를 넘질 않습니다. 영 점 영, 영 점 영오구. 네, 측정기가 만약에 그렇게 좋지 않다면은 영 와트로 찍힐 수도 있습니다. 측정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그 정도로 낮은 전력 소모량을, 어, 이용해서, 어, 준비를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 누르면은 시스템이 켜지도록 되어 있고요. 누르면은 네, 시스템이 켜지죠. 그러면은 네, 파워 서플라이도 돌아가고 시스템도 동작을 할 겁니다. 네, 지금 켜졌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이 이렇게 돌아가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 어, 끄면은 다시, 어, 시스템을 끈 듯한, 네, 완전히 뒤쪽에 있는 전원 스위치를 눌러서 끈 것, 끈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반 파워 서플라이를 테스트를 해보면은 확실히 그 대기전력 소모량이 뭐 적게는 한 이 와트, 많게는 한 구 와트까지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런 피씨가 백 대, 만약에 뭐 천 대, 뭐 만 대 이렇게 많다고 치면은 어, 시스템을 그냥 꺼놓고 잠깐 자리를 비웠다가 오는 사이에도 어, 시스템이 자꾸 대기 전력 소모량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 전력 소모량이 모이면 상당히 많을 겁니다. 네, 그리고 그거는 낭비로 이루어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돈을 잃어버리는 건데, 이런 파워 서플라이를 이용하면은 어, 그런 부분에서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시스템을 끄고 멀티탭을 끄고 뭐 다른 전원도 플러그도 뽑고 그런 번거로움을 차-, 아, 번거로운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정, 이 제품은 전기적 특성도 상당히 우수해서 어, 뭐 디씨 투 디씨 파워로 되기 때문에 전압도 상당히 깨끗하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어, 파워 서플라이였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어, 팬, 팬 소음이 약간 조금 큰 편이긴 한데요. 이게 좀 바람 소리가 조금 센데, 보면은 내부적으로 작은 부분도, 열에 약한 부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팬 속도를 조금 일부러 네, 제조해서 조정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소음이 있는 거고요. 대신에 그런 바람 소리, 네, 그런 부분만 조금 빼면은 어, 성능적인 부분이나 뭐 껐을 때 대기 전력 소모량이 아주 낮다는 점, 네, 거의 끈 것과 가-, 마찬가지로 낮은, 낮은 부분은 상당히 장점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멀티탭을 자주, 너무 자주 껐다 켰다 이렇게 반복을 하면은 파워 서플라이도 충격을 받게 되는데, 그게 사실은 어, 물론 그렇게 한다고 파워 서플라이가 좋은 파워 서플라이는 그 고장나지 않긴 하지만은 파워 서플라이가 어, 어, 엄밀히 얘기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파워 서플라이를 쓰면은 네, 그런 부분도 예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간단하게 제로 파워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